행복한 광주 양림교회.
사월 두 번째 주 광주 양림교회 교회 소식을 시작합니다. 지난주 우리 교회에 오신 새 가족이 있습니다. 박성래 집사님, 신혜원 성도님, 신혜경 성도님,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우리 교회에 오신 새가족분들이 계시다면 예배실 전실 나가셔서 왼편에 있는 새가족실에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양림 한마음 운동회 안내입니다. 오월 오일 주일 오전 열 시부터 오후 네 시까지 숭의과학기술고등학교 체육관에서 있습니다. 한마음 운동회는 한마음 일부 예배부터 사부 예배를 드리는 성도들이 함께 모여 한마음으로 예배드리고 운동회, 체육 행사를 갖는 행사입니다. 교육부서와 장년을 위한 다양한 게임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부디 개인 일정 계획하지 마시고 각 구역에서는 오랫동안 교회를 쉬고 계시는 장기 결석자와 전도 대상자를 선정하여 함께 할 수 있는 시간으로 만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온세대 여름 성경학교 안내입니다. 영상 보시겠습니다.
여러분, 여름 성경학교는 뭐니 뭐니 해도 육의 양식이 최고 아닙니까? 저희 양림당에서는 여러분을 위하여 점심 세끼 준비하고, 오찬 세끼 준비하고, 저녁 두 끼 준비하고, 만찬 두 끼 준비하고, 후식에 간식에 과일에 음료까지 준비했습니다. 여러분이 참여 안 하면 양림교회는 나락으로 떨어질 겁니다. 딱 한 명이 부족합니다. 여러분 나서주십시오.
성도 여러분, 이천이십사 년 여름 성경학교는 잘 되기를 바라고요. 먹을 것도 중요하지만은 영의 양식이 가장 중요합니다. 저희 온 세대당은 나무엔 찬양 집회, 풍성한 삶의 기초 김형국 목사님, 그리고 위임 목사님 마가복음 강해를 준비하는 기본 말씀법 공약을 내걸겠습니다.
유월 육일 목요일부터 팔일 토요일까지 삼 일간 본 교회에서 진행되겠습니다. 여름 성경학교 기간 어른들에게는 신앙의 추억을, 아이들에게는 함께하는 신앙의 즐거움을 일깨워 줄 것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온세대 여름 성경학교에서 온 가족이 여름 성경학교에서 쉬시면 좋겠습니다. 많은 참석 부탁드립니다. 광주 양림교회 간추린 소식입니다. 예배학교 삼 기 교육이 오늘부터 이십팔 일 주일까지 삼 주간 오후 두 시 삼십 분에 어비슨 일 층 김창국룸에서 진행됩니다. 바나바 섬김학교 교육이 진행 중입니다. 오후 한 시 삼십 분 찬양대 연습실에서 있습니다. 재직회 이십사 일 수요 말씀 사경회 후 예배실에서 있습니다. 안건은 일, 사분기 결산 보고입니다.
결혼 광고입니다. 삼 교구 십구 구역 이은정 권사님의 장남 박주윤 군의 결혼식이 이십 일 토요일 오후 세 시에 서울 웨딩타워에서 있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주보를 참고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교회 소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